새누리당 김무성 대표의 대선주자 지지도가 이 주 연속 급상승 추세를 보이면서 새정치민주연합 문재인 대표와 양강체제를 구축했다. 여론조사 전문기관 리얼미터의 이천십오 년 오월 일 주차 주간 집계에서 김무성 대표의 대선주자 지지도는 삼 점 사 퍼센트 오른 이십이 점 육 퍼센트로 십칠 주 연속 일 위를 지켜오던 문재인 대표를 영 점 일 퍼센트 차로 앞섰다고 십일 일 밝혔다. 김 대표의 일간 지지율은 지난 육 일 공무원 연금 개혁 협상 성공을 이끌고 본회의 처리를 앞둔 시점에서 이십사 점 이 퍼센트까지 상승 고점을 찍었지만 공무원 연금법 개정안 처리가 무산되면서 칠 일 이십이 점 팔 퍼센트로 하락했다. 반면 문 대표는 이 점 삼 퍼센트 하락한 이십이 점 오 퍼센트로 삼 주 연속 하락해 십칠 주 만에 오차 범위 내에서 김 대표에 이어 이 위를 기록했다. 이는 재보선 참패 후 당내 리더십 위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됐다. 문 대표의 일간 지지율은 사 일 광주를 찾아 재보선 낙선 인사 영향으로 이 점 육 퍼센트 상승한 이십사 점 사 퍼센트를 보였고 육 일 이십사 점 구 퍼센트로 올랐지만 공무원 연금법 개정안 처리 무산 이후인 칠 일에는 이십 점 구 퍼센트로 하락했다.